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두형입니다. 주변에서도 그렇고 블로그 질문 답변란도 그렇고 원하는 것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자꾸만 하기 싫어지고 할 의욕이 안 나고 미루고 이렇게 돼서 힘들다는 말씀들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지 답답하고 청개구리 같은 이 마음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실마리는 다음 두 가지 관점으로 풀어나가 볼게요. 하나는 마음은 본능에 지금 당장 좋다고 인식된 것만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들의 좋은 일은 대개 미래에 일어나는 것들이라서 마음은 그것을 왜 해야 되는지, 해야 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능은 당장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을 추구하고 힘든 것을 피하려고 하죠. 여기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도가 어긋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공부하는 것이 내일의 시험 혹은 미래의 나의 삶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을 머리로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있지만 본능은 지금 당장의 일, 즉 글씨를 읽고 머릿속으로 외우는 일이 당장 즐거운지 즐겁지 않은지를 먼저 따집니다. 맛난 음식을 먹는 것이나 탁 트인 풍경을 보는 일, 인간의 생존이나 번영에 좋다고 본능에 각인되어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즉각적인 즐거움, 즉 쾌락을 느끼게 되는데요. 공부, 업무, 연구, 출근 이런 일들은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경제적, 사회적 이득을 주어서 이성적으로는 이걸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본능에는 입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자꾸만 피하고 싶게 돼요. 본능의 입장에서는 어떠한 쾌락도 주지 않는 일에 나의 신체적 에너지와 시간을 불필요하게 소모하는 것으로 인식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본능이 인간의 고등한 정신작용인 생각을 만나면서 우리를 두 번 괴롭히게 되는데요. 바로 생각을 통해서 굳이 이 일을 하지 않아도 될 수만 가지 이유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다녔던 학교는 해외의 의과대학이랑 자매결연이 되어 있어서 방학 때마다 자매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했거든요. 해외의 의료 환경과 새로운 삶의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까 저도 물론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원하는 절차도 복잡했고 선발 과정도 존재하고 다른 나라에서 꽤 시간을 보낸다는 것도 사실 부담스러운 일이잖아요. 그죠? 교환학생을 하는 것은 나한테 좋다, 이런 원칙은 들어있지 않았죠. 이런 본능은 저의 이성을 꼬드겨서 그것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수만 가지 아주 합리적인 이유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굳이 그걸 해서 뭐해, 그걸 해서 뭐해, 이런 생각들 말이죠. 그래서 결국 저는 교환학생 지원조차 하지 못했어요. 지금에 와서 그때를 돌아보면 이성을 가장한 본능이 시키는 대로 아, 비효율적인 일을 피했다고 참 잘했다, 기쁘다, 이런 생각이 들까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능보다는 저의 동기, 제 원래 바램, 교환학생 하고 싶었다는 그 바램이 제 삶을 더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본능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삶이 이렇게 복잡해지기 전부터 존재해와서 본능이 가지고 있는 쾌락 원칙은 지금의 삶에 잘 들어맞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시험 공부하는 중간에 잠깐 하는 폰게임만큼 재밌는 건 없죠. 그게 그렇게 즐거웠던 이유는 게임이 재밌어서가 아니라 시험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이 재밌어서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일은 본능은 인정하지 못하지만 나에게 중요하고 또 미래에 많은 즐거움이나 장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일들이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관점은 본능이 만들어낸 하지 않은 이유보다 이성이 처음에 만들어낸 하면 좋은 이유를 믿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마음이 너무 따라주지 않는다면, 아니면 이걸 굳이 왜, 이런 관련된 생각들이 너무 많이 떠오른다면 이게 본능적으로 즉각적으로는 즐거움이 없어서 하기 싫은 생각들을 내 마음이 만들어내고 있구나라고 한 번만 마음을 돌아봐 주세요. 그리고 처음 내가 그 일을 하려 했던 의미, 그 일을 하겠다 마음먹었을 때의 이유를 더 믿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 본능을 다독여주세요. 네가 지금 이 일을 왜 그렇게 하기 싫은지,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지는 내가 충분히 이해해. 이건 뭐 원시시대 때는 없었던 일이니까 너가 아마 잘 모를 거야. 그렇지만 이 일은 현대를 살아가는 나에게는 중요하고 또 좋은 일이야. 조금 내키지 않더라도 일단 해보자. 이렇게 말이죠. 삶을 돌아보면 단기적으로는 귀찮고 하기 싫었던 일이지만 의미를 되새기며 꾸준히 이어왔던 일들이 지금의 삶의 큰 밑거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스터디, 연구 모임에 들어서 공부를 더 이어나가는 것은 환자분들과의 면담, 저의 글을 한층 더 풍요롭게 해줬고요. 인건비도 안 나온 일이잖아. 주위로부터 늘 핀잔을 들었던 이 글쓰기는 책의 출간, 북토크를 비롯한 여러 강연으로 여러분들을 더 많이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줬거든요. 반대로 교환학생이라든지 인턴 경험이라든지 어학 공부라든지 이걸 굳이 왜 해? 라는 생각에 설득이 되어서 제가 시도도 하지 않았던 일들은 지금도 많은 아쉬움으로 남아있어요. 지금 그러한 마음을 안고 과거의 그 순간들로 돌아간다면 아마 본능이 만들어낸 하지 않을 이유에 심취하는 대신에 그것을 처음 하고 싶었던 이유, 하려고 했던 이유들을 되새기면서 과감히 많은 일을 더 시도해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본능이 만들어낸 생각에 설득되어서 아쉬움을 남기지 않기를, 처음 내가 그 일을 하고 싶었던 그 이유들을 되새기며 원하는 삶, 원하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만큼의 작은 행복, 작은 동기부여가 더해지셨길 바랍니다. 저는 이두형이었습니다.